미증시 3대 지수는 혼조 마감했습니다. S&P 500 지수가 잠시 주춤하고 반도체 지수는 3% 가까이 급락했는데요. 왜일까요? 바로 인텔 때문입니다. 인텔의 2024년 실적 전망에 대해 증권가에서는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으면서 금요일에도 인텔은 11% 가까이 급락했습니다. 여기에 더해서 주말 사이 딥페이크 기술로 인해서 테일러 스위프트의 가짜 영상이 퍼뜨려지는 이슈도 있었습니다. 또 미국 대선을 앞두고 AI에 대해 우려 섞인 시선이 나오면서 인텔의 악재는 더 크게 부각됐고 반도체 기업의 투심을 악화시켰습니다. 한편 이번 주는 중요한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는데요. 먼저 1월 FOMC 회의. 시장에서는 주요 정책 변화는 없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금리 인하의 순서상 QT를 멈추는 곧 테이퍼링이 먼저 시작되어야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하셔야 되고요. 이번 주는 M7 중 무려 5개 빅테크의 실적이 발표가 있습니다. 화요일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, 목요일에는 아마존, 애플, 메타의 실적 발표까지 있으니까요. 꼭 챙겨.